완전 바다로 들어왔네. 뜻하지 않게 바다로 왔는데. 용숨, 회오리. 아니 왜 이렇게 회오리 왜 이렇게 약해? 용숨, 바람 일으키기. 바람을 일으켜 딴딴딴딴딴딴딴딴딴. 헤이! 바로 보내버려. 비가 왜 이렇게 오는 거야? 이 친구 왜 이렇게 정신없이 계속 돌아다니냐? 오케이징 잡는 게 좋겠지 여러분. 오케이징 좀 좋아 보이던데. 한 방에 안 갔으면 좋겠다. 나이스. 방학식이 달린다고? Good good. 얘 악당으로 만나봤는데 꽤 아프더라. 오케이징 컷? 오늘도 열심히 달려서 꼭 시크릿 얻어봐요 우리 친구들. Oh yeah, 갸라도스. 갸라갸라 갸라도스 컷. 오야씨 왜 살아남아있어 씨. 갸라갸라도스. 아 나도 진짜 안 떴어. 아니요, 비바라기 필요 없지. 오케이징은 격투한테 4배로 데미지 들어간다고? 격투만 조심하면 되는 건가? 아기랑 에스퍼라서? 그렇구만. 격투만 조심하면 된다. 오케이 확인. 스케일샷. 비늘을 쏘아서 공격한다. 두 다섯 번 연속으로 쓴다. 스피드가 올라가지만 방어가 떨어진다. 개별로일 것 같은데. 아, 씨, 하필 떠도 이런 게 뜨냐. 카프카 100만 점에 샀다고? 오늘 엄청 싸게 매물 올라왔었나 보네. 오, 횡재했네요. 횡재했어. 아닌가? 100만 점까지 떨어졌어요 설마? 100만 점까지 떨어진 거야? 아니면 100만 점에 <clears throat> 운 좋게 얻은 거야?
잘못 올린 것 같다고? 막 전능자 달려 있었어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아니 근데 타이밍 좋게 올리는 타이밍 때 본 걸 수도 있고. 전능자 달려있어? 깡통이야? 깡통이면 진짜 100만원 올린 것 같고, 아예 깡통이면 그 사람이 100만원에 판 거야. 잘못 안 올린 겁니다. 100만원을 1000만 점에 올릴 줄, 그냥 뉴비가 그냥 시세 몰라서 올린 거 아니면은 진짜 급처하려고 빨리 올린 거거나 둘 중 하나임. 둘 중 하나임. 빨리 급처 아니면 그냥 뉴비가 시세 몰라서요. 암튼 잘 사신 거예요. 축하해. 테스터님 잘 자요. 애들아, 쉘러도 잡아갈까? 쉘러도 그거잖아. 얘 진화시키면 쉘콘인가? 쉘곤인가? 아니 뭐지? 쉘러 진화하면은 걔 꽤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좋은 걸로 기억하는데? 살아남으면 데려가자. 얘가 야도란 꼬리를 물으면은 뭐더라? 야도란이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니지 않아요? 데려가 봅시다. 용던전인 게 용이, 용, 드래곤 매지션이라 돼 있을 거임. 아, 너 잡았던 얜데? 미안하다. 죽어라. 어우, 컷? 와, 한방 컷? 겁나 강력한데? 진화의 돌 필요하다고? 나오겠지. 알! 아이고, 잠자리. 왕자리가 태어났다. 아이고. 피콘이 태어났다. 아, 왕자 한 자리 또 나왔네, 씨. 이번엔 뭐야? 아, 왜 다 벌레들만 나오냐? 킹받네. 아, 무슨 내가 나무에서 있는 알을 갖고 온 건가? 왜 벌레들밖에 안 나와? 아, 그랬더니 갑자기 멍파치가. 뭐야, 너는. 어? 불켜미가 태어났다. 대담이네, 성격이. 와우.
세비냥. 다음 뭐야? 타렌툴라. 오. 스콜피. 스콜피도 괜찮지 않아? 아, 파라스. 파라스한테 약간 무서운 거 있는, 무서운 전, 뭐더라? 무서운 이야기 있는 거 아세요, 여러분? 릴링. 연번이가 태어났다. 파라스가 진화하면은 파라섹트잖아. 근데 파라섹트가 눈이 뒤집혀 있거든요. 파라섹트는 죽은 상태에서 그 버섯에 있는 포자 애들이 그 개를 조종하는 거라고. 파라스 등 뒤에 있는 버섯이 자라가지고. 숙주인 동충하초 맞아. 그래서 파라섹트는 죽은 포켓몬이라고 하더라고요. 죽어있는 상태라고. 괴담이야 그거. 플로젤이다. 컷. 아, 풀 죽어. 움직이지 마. 움직여. 풀 죽지 말고 움직여. 콩콩이님 hi 방알방알 어서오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포탈을 돌고 있는 하네라네. 어? 어케이징의 모습이? 뚠뚠뚠. 이 귀여운 녀석이 갑자기 겁나 사악해져. 칼라마네로 진화했습니다. 칼라마네로. 명상. 갸라도스. 공 떨구지 마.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빵가루 빵가루. 자, 오른쪽은 클리어했는데 안 나왔네. 까비. 오른쪽도 안 나왔고. 고속이동을 버려. 자, 또 있을까요? 드래곤 신화 포탈은 언제나 환영. 없으면은 만들어야 돼. 드래곤 신화 포탈 만들까? 아니면 있어요? 그거 깨줘? 이거 시청자야? AGA 시청자임?
사람 없는 서버로 갈까, 얘들아? 청자야? 아니야, 그거 이쪽 오른쪽에 놔줘, 오른쪽에. 그 반대쪽에 놔줘, 반대쪽에. 그 반대쪽. 드래곤 포탈은 반대쪽. 드래곤 포탈 반대쪽에 놔주세요.